그들은 적군도 죽였지만 피난민들이나 국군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적 보급로나 이동하는 병력을 공격함으로써 그들은 공산군의 남진을 끔질기게 방해했습니다.
쪽으로 도망치고 있었죠. 그래서 우리 대사는 그를 뒤쫓아 아래로 내려가야 했습니다. 난 당시 우리 대사에게 곧 미군이 도착할지 모르니까 그땐 누군가가 한국 정부와의
미 팔군은 전시 내각 회의가 끝난 뒤 정오 삼십 분쯤 임병직 외무부 장관이 찾아왔다. 자유중국 대사가 자기를 찾아와 정부를 어디로 옮길 것인가를 문의해왔다는 이야기였다. 임 장관은 정부를 이동해야 할 이유가 없다고 말해주었다고 대답했다는 것이다. 샤오 자유중국 대사는 매일 아침 전황 브리핑에 참석하는 자신의 부관이 미군 대위로부터 오후 세 시쯤 되었을까 국방부 장관이 와서 인민군이 미국의 강력한 폭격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틀 전에 방어선을 뚫고 들어왔다고 보고했다. 팔 일 밤 인민군 천오백 명이 열 대의 탱크를 앞세워 방어선을 돌파했다는 것이다. 미군기들은 이 탱크들을 집중 공격, 그중 다섯 대는 파괴했으나 나머지 다섯 대는 도주했다고 한다. 우리 한국군들은 적을 맞아 용감히 싸우고 있었으며 적의 탱크를 반드시 무찔러 내쫓겠다는 결의에 차 있기도 했다. 이승만 대통령과 프란체스카 여사는 온몸에 땀띠를 뒤집어 썼다. 대통령의 잔등은 모기에 물린 곳까지 겹쳐 보기에 딱할 정도였다. 워낙 물이 부족해서 밤이면 물 한 대를 떠다가 수건에 적셔서 대통령의 땀을 닦았지만 땀띠는 점점 심해져서 잔물까지 흘러내렸다. 프란체스카는 워커 장군에게 땀띠 연고를 구할 수 있느냐고 물어봤다. 무초 대사나 워커 장군 그리고 집에 드나드는 미국인들은 프란체스카를 보면 마담 리, 도와드릴 방법이 없습니까? 필요한 것이 있으면 언제라도 알려주세요 라고 말하곤 했었던 것이다. 그렇지만 이승만 대통령은 그들에게 사사로운 부탁은 일체 못하도록 프란체스카에게 엄명을 내리고 있었다. 프란체스카는 참다 못해서 워커 장군에게 땀띠약을 부탁한 것이다. 장군은 땀띠 연고 외에도 다른 상비약과 영양제를 한 박스나 보내왔다. 그런데 프란체스카가 부기를 보러 잠시 들어간 사이에 약상자가 대통령 눈에 띄고 말았다. 대통령은 프란체스카의 한마디 의논도 없이 아침 보고를 하러 들어온 신성모 국방부 장관에게 일선의 우리 아이들에게 이 약을 갖다 주라며 약상자를 맡겨버리고 만 것이다.
약상자뿐만 아니라 친정에서 보내온 비타민까지 몽땅 함께 주어버린 것이다. 프란체스카가 부엌에서 나올 때 신 장관이 막 약상자를 들고 어, 밖으로 나가려는 참이었다. 너무나 안타까워서 말도 못한 채 땀띠 연고 하나만 빼놓으라는 사인을 신 장관에게 보냈다. 장관은 알았다는 듯이 슬쩍 한 개를 빼돌려, 빼돌려 주었다. 그때 뒷머리가 따갑다는 느낌이 고개를, 고개를 돌리자 대통령이 무서운 눈초리로 두 사람을 노려보고 있었던 것이다. 프란체스카는 무안해서 어쩔 줄 몰라 했고 장관들 머쓱한 표정으로 냉큼 나가버렸다. 평소에도 남에게 무엇을 줄 때는 프란체스카에게 물어보는 법이 없는 대통령이었다. 그런 성격이, 어, 성격에 자신의 땀띠를 치료해야겠다고 얻어온 약을 전선에 보내버리면서 프란체스카의 의사를 물어본 음, 분이 아니었던 것이다. 영덕지구의 전황은 더욱 심각했다. 인민군들이 깊숙이 내려와 병력을 집결, 대구로 밀고 내려올 태세를 하고 있었던 것이다. 안갈리에 집결한 적의 대규모 에, 게릴라들이 포항을 위협하고 있었던 것이다. 일개 연대가 현지로 급파했다. 국방부 장관은 만일 정부가 이동하면은 생명을 걸고 싸우는 우리 에, 한국군의 사기가 완전히 저하될 것이라고 내각에서 보고했다. 한국군들은 아직까지 정부를 이동시킬 이유가 없다고 믿기 때문이었다. 내무부 장관은 정부의 이동에 찬성하는 편이었다. 현황을 모두 파악하고 있는 듯 내무부 장관은 회의 때 계속 침묵을 지켰다. 이승만 대통령은 장관들에게 만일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기면은 국방부 장관과 무초대사가 가장 먼저 보고해야 될 사람들이라고 말했다. 아침에 무초대사도 그곳에 있었으나 그런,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다. 무초대사는 몹시 흥분해 있었다. 그의 손은 거의 떨리다시피 했다. 언제나 그랬듯이 대통령이 무초대사의 등을 토닥거려 주었다. 이승만 대통령은 무초에게 지금 당장 이만 정의 총만 한국군에게 주면은 수많은 미국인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승만 대통령은 게릴라전이라는 것은 맞붙어 싸우는 백병전이나 다름없는데 한국인들에게 그런 훈련이 잘 돼 있다고 장담했다. 또 한국군들은 죽음을 무릅쓰고 전투를 계속할 결의가 차 있다는 것이 대통령의 지론이었다. 만일 한국군이 적을 죽이지 않으면 조만간 적이 우리 한국군을 죽일 것이라고 뻔했던 것이다. 이승만 대통령은 회의에 참석한 장관들을 진정시킨 다음 만약 앞으로 어떤 위험이 있으면 국방부 장관이 이를 즉각 알려올 올 것이라고 거듭 말했다. 어젯밤 대통령은 워싱턴에 있는 장면 대사에게 보낼 전문을 작성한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전문을 무초 대사에게 주어 워싱턴에 전달해달라는 내용이었다. 그러나 아침에 무초 대사가 와서 주소가 틀렸기 때문에 전문을 전해줄 수 없다고 말한다. 드람라이트 노블도 무초 대사와 함께 왔다. 이승만 대통령은 이들에게 전문을 편지 형식으로 다시 써줄 테니 이를 보내달라고 요구했다. 옆에는 외무부장도 서 있었다. 무초 대사는 이 자리에서 한국 외무부 장관이 각, 갖가지 소문을 퍼뜨리고 있다고 주장한다. 이에 대해서 외무부 장관은 조차관 말고도 황성수 어, 어, 국회의원이 예, 그런 말을 했다고 말했다. 미군 대위가 하는 말을 들은 바 있었다는 것이었다. 미국인들은 소문의 진원지를 한국인 중에서 끄집어내려고 노력하고 있음이 명력했던 것이다. 이때 서울시 경국장이던 김태선이 와서 미군 비행기들이 부산과 포항으로 날아갔으며 이제 남아있는 비행기는 몇 대 안 된다는 사실을 미군들이 공개적으로 떠든다고 보고했다. 이승만 대통령은 칠 일에 와서야 비행장 시찰을 하도록 요청받았다. 미군들은 삼 개의 활주로를 건설 중이었고 수천 명의 한국인들이 그곳에서 일하고 있었다. 대부분의 비행기들은 팔 일 모두 떠나버렸다. 어떻게 된 영민이냐고 많은 사람들이 질문해 오는 것은 당연했다. 임병직 외무부 장관은 평양방송을 청취했는데 미국 기자들이 예, 구 일에 대구를 점령할 것이라고 하더라는 말을 전해왔다. 이 평양 방송 보도가 나오자 온갖 소문이 삽시간에 꼬리를 물고 퍼졌던 것이다. 무초 대사는 처음 이 소문을 퍼뜨린 미군 대위의 신분을 밝히기를 거부하면서 여전히 소문을 퍼뜨린 것은 한국 사람들이라고 어, 강변했다. 아침에는 오래간만에 반가운 소식이 날아들었다. 우리 한국군들이 밀려오는 인민군들을 몰아냈다는 것이었다. 적군이 후퇴하는 자기 동료들을 향해 사격을 가했다는 소식도 들여왔다.